눈이 내린 농촌 마을은 평안해 보이지만 농민들은 쌀 개방을 앞두고 큰 시름에 잠겨 있습니다. 농산물 값의 폭락으로 부채는 늘어가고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이 개시되면서 농민들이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최근 강남구 세곡동에서는 어려운 농가를 살리기 위해 농사모가 뭉쳤습니다. 쌀을 경작하는 농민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, 즉 농사모는 일 년분의 쌀 대금을 일시에 농가에 납부함으로써 어려운 농촌을 돕자는 취지에서 마련된 모임입니다. 현재 농사모에는 세곡동 소재 종교단체와 학교 동문회, 학부모 등 열한 개의 단체가 참여해 우리 쌀 사주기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
국제적인 여러 가지 그 이 제한된 문제나 이런 것을 극복하는 길은 국민들이 단합해가지고 농민들을 도와주고 위로하는 길밖에 없다. 그 다음에 좀 더 실질적으로 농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코스트를 절감하고 하는 그런 문제를 같이 연구해가지고 또 지원해가지고 이것을 꼭 이룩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에서 시작을 한 겁니다.
농사모에 가입하면 일 년치 쌀값을 농협에 지불하고 받은 쌀 상품권을 통해 원하는 때 언제든지 필요한 만큼의 쌀을 배달받을 수 있습니다. 농민들에게 목돈을 지원해 쌀 경작에 도움을 주고 유통 마진을 뺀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질 좋은 쌀을 공급한다는 점에서 우리 쌀 사주기 운동은 소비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
우선 음, 값이 조금 싸고요. 어, 밥맛은 음, 뭐 별 차이 없고 어, 좋고요. 그리고 농촌 쌀 팔아주기 운동에 참가하니까 어, 또 좋다 하는 그런 또 여론도 내가 듣고 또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어요. 그래서 앞으로 그 일을 우리 교회 식구들한테 이제 더 어, 소문을 내서 어, 많이 활용하려고 합니다.
농사모에서 생각하는 또 그분들이 원하는 농산물을 전국 어디 거든지 구해서 그것을 원가에 저희가 공급하고, 또 일 년치 쌀을 사시게 되면서 그 자금이 혹시 부족한 단체나 이런 곳은 저희가 무이자로 대출을 해드려서 그 농촌의 그 어려움을 같이 극복하는 그런 동참하고 싶습니다.
농사모는 세곡동 주민이 아니더라도 우리 농촌은 우리가 살린다는 마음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농사모의 이런 노력들은 갈수록 어려워져만 가는 농민들의 주름진 마음을 활짝 펴는 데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. 강남구청 뉴스 정순영입니다.